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의 마지막 잠자리예요. 지금 한 마리 잠자리 풀어주러 갔는데 거기서 또 새로운 잠자리를 잡아왔어요.
여보야.
엄청 크죠?
봐요.
오, 야, 이거는
안녕. 나는 노랑이라고 해.
노랑이? 얘는 하천에 사는 잠자리인데 어떻게 이런 도시에 있는지 참 신기해요.
엄청 세죠? 반대로 볼게요.
와, 날개 조심. 날개 끝에 살짝 잘못 잡으면 날개 부러집니다.
네, 이렇게 잡아야 돼요.
그렇게 잡으면 안 돼요. 가운데 잘 잡아야 돼. 살살. 그렇게 잡아야 돼. 날개 부러지면 죽어.
네, 되게 징그러워요.
무섭게 생겼어. 얼굴 봐.
초점이 안 잡히네요.
어.
<clears throat> 이것도 사진 한 장.
자, 자, 얘도 이제 잠자리 사진 한 장. 미니 얼굴에서 사진 한 장 남길까? 찍었어요. 자, 이제 하늘로 풀어줄까요? 오늘 밤에 오늘 밤에 모기는 없을 겁니다. 잠자리들이 참 신기한 게 이렇게 잡히면 갑자기 힘이, 어이구, 힘이 없는 게 아니네. 다 절로 가서 모여있어.
와, 미치고 빨개!